여러분, 트로트 팬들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에녹과 강혜원의 달콤한 일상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 커플이 보여주는 사랑 가득한 순간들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그들의 일상 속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온기와 함께 서로를 향한 애정어린 눈빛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미소를 짓게 합니다. 특히 최근 그들이 SNS에 공유한 사진들과 영상들은 더욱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두 사람의 소소하지만 특별한 일상 이야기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탑트로트 8분과 함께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커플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탐구해보세요. 에녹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트로트 스타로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언제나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지만 무대 밖에서의 에녹은 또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노래와는 조금 다른 에녹의 일상 속에서의 모습은 그를 더욱 인간적으로 보이게 하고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안겨줍니다. 오늘은 에녹이 무대에서 벗어나 어떤 달콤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지, 그가 어떻게 시간을 보내며 행복을 느끼고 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에녹의 하루는 이른 아침부터 시작됩니다. 그에게 아침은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으로 그는 이 시간을 매우 소중히 여깁니다. 에녹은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며 먼저 가벼운 스트레칭과 요가로 몸을 풀어줍니다. 그의 집 한 작은 홈에서는 간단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것은 그가 무대에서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운동 후에는 신선한 과일과 요거트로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하며 하루의 일정을 차분히 준비합니다. 에녹은 아침을 잘 시작하면 하루가 훨씬 더 productive하게 느껴져요 라고 말하며 아침 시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에녹은 무대에서는 가수이지만 일상에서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입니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작사와 작곡에도 관심이 많아 종종 집에서 기타를 치며 새로운 멜로디를 만들어냅니다. 에녹의 작업실은 그의 집 한켠에 위치해 있으며 이곳에서 그는 자신만의 감성을 담은 곡들을 만들어갑니다. 일상 속에서 느끼는 작은 감정들이 노래로 표현될 때가 많아요 라며 에녹은 자신의 창작 과정을 설명합니다. 그의 일상은 노래에 대한 영감의 원천이 되며 그가 느끼는 감정과 생각들이 곡으로 태어나는 순간은 그에게 큰 기쁨을 안겨줍니다. 에녹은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의 집 근처에 있는 북한산은 에녹이 자주 찾는 산책 장소 중 하나입니다. 그는 가끔씩 아침 일찍 북한산을 오르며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마음의 평화를 찾습니다.
에녹은 등산은 저에게 큰 힐링이 되어 산에 오르면 복잡했던 생각들이 정리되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해요 라고 말합니다. 산 정상에 오르면 그는 서울의 경치를 내려다보며 자신의 목표와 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러한 자연 속에서의 시간이 그에게는 큰 에너지를 제공해줍니다. 에녹과 강혜원의 사랑 이야기는 그들의 일상 곳곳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에녹은 강혜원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며 그들과 함께하는 순간들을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들은 종종 함께 요리를 하거나 집에서 영화를 보며 휴식을 취합니다. 강혜원은 에녹의 요리를 매우 좋아하며 에녹은 그녀를 위해 다양한 요리를 시도합니다. 함께 요리하는 시간은 우리에게 정말 특별한 시간이 됩니다. 서로의 취향을 이해하고 맞추어가면서 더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어요. 라는 강혜원의 말처럼 그들은 소소한 일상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사랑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또한 에녹은 강혜원을 위해 종종 작은 서프라이즈를 준비합니다. 그는 그녀의 생일이나 기념일에는 특별한 이벤트를 계획하여 그녀를 기쁘게 합니다. 에녹은 정말 세심한 사람이라서 작은 것 하나에도 신경을 많이 써줘요. 그런 그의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고 감사해요 라고 강혜원은 말합니다. 에녹의 이러한 배려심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강혜원 역시 에녹을 위해 많은 것을 준비합니다. 그녀는 에녹이 바쁜 스케줄로 지쳐있을 때 그의 피로를 풀어주기 위해 마사지나 편안한 휴식을 제공해줍니다. 에녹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제일 큰 기쁨이에요. 라는 강혜원의 말처럼 그녀는 에녹의 행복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에녹과 강혜원은 종종 친구들을 초대하여 집에서 파티를 열거나 함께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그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며 서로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정말 소중해요. 그들과 함께 있으면 에너지가 충전되고 더 많은 사랑과 지지를 느낄 수 있어요. 라고 에녹은 말합니다. 에녹과 강혜원은 종종 함께 새로운 도전을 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두 사람이 함께 요가 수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에녹은 요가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단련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이에요.
강혜원과 함께하면서 서로의 호흡을 맞추는 시간이 정말 소중해요 라고 말합니다. 강혜원도 처음에는 어렵지만 함께 하다 보니 점점 더 재미있고 유익해요 라고 덧붙입니다. 이처럼 그들은 함께 다양한 활동을 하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또한 에녹과 강혜원은 자주 함께 독서를 하며 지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추천하는 책을 읽고 그 책에 대한 감상을 나누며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눕니다. 책을 통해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새로운 시각을 배울 수 있어요 라고 에녹은 말합니다. 강혜원도 독서는 우리 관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줘요 라고 동의합니다. 에녹과 강혜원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배려와 사랑이 담긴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일상 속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감정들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의 행복한 이야기가 계속되기를 바라며 그들의 달콤한 일상이 팬들에게 더욱 큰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들은 또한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혜원은 정기적으로 지역 사회봉사 활동에 참여하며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나누고 싶어요 라고 에녹은 말합니다. 강혜원도 함께 봉사 활동을 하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서로에게 더욱 감사하게 되어 라고 덧붙입니다. 이처럼 그들은 사랑을 나누는 일에도 열정을 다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에녹과 강혜원의 일상 속에서 보여지는 사랑과 배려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따뜻한 이야기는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앞으로도 두 사람의 행복한 일상이 계속되기를 기대하게 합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 서로를 향한 깊은 배려와 이해가 담긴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